어, 어, 네.
미라 shotgun 해야지.
Jesus. 쌍shotgun? 쌍shotgun?
당연하죠.
아, 배우신 분이.
<laughs> 잘못.
그죠. 잘못.
Secure the area. Keep the bombs protected.
빨개 또.
야, 네. 헤드를 맞추는 거야. 노란색 계단? 쓸
거울 깨짐. 트위치도.
월급조가 착하네.
뭐야, 미라 shotgun.
One op four remaining.
있다, last 여기 있다.
Spotted.
아, 개피!
어, 어.
와, 씨칠이 데미지
매달려 있네.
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.
<laughs>
Friendly victorious. Hostiles eliminated.
이게 잘못 배운 shotgun입니다.
아, 예. 잘, 예.
오케이, 이 기세로 자칼 shotgun 가겠습니다.
예, 진짜 못 배운 것 같아요.
<laughs> 맞, 맞습니다.
아니, 장난, 장난. 어, 진짜 uneducated.
<laughs>
Ten seconds remaining. Five seconds left. Keep an eye out for Op four attempting to defuse.
Nice, 하나 컷.
Nice, 마틴님 nice.
아, 지렸다. 와.
에, 짝타워 큰 창만 밀어 얘들아. 야, 아마라 큰타 들어왔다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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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아마라 큰타, 아마라 큰타 얘들아.
벙커 왔다. 벙커 벙커.
얘들아, 큰타 뒤에 이겼다. 아마라 큰타 들어갔다.
방배 부사자. 플러스 또 온다. 플러스 또 온다.
아, 미안. <laughs> 아, 미안.
얘들아, 냉동고도 봐야 돼. 짝타 왔다.
오른 오른쪽 내 쪽에 딱 붙어봐. 내 쪽에 딱 붙어봐. 내 쪽, 내 쪽, 내 쪽. 어, 투명 마크 확인.
냉동고, 냉동고, 냉동고 내려왔다. 냉동고 내려왔다. 냉동고 내려왔다. 냉동고 내려왔다.
알아서 해줘.
아,
플로어했어요. 외부 플로어 벙커 외부 플로어했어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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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Nice.
One op four
Defuser 다운. Nice.
와, 역시 오리건 원툴 이현민. 왜 이 계정이 ping이 높은 거 같지?
Five seconds.
Where
Spawn kill만 spawn kill만 하고.
해치 해치 제가 막으러 갈게.
Bomb located by Op four.
캠 뒤에는 신경 안 써도 돼. 방패 소리 난다?
에이디에스 없어가지고.
몽탄이 있어. 비자 온다 비자.
진짜요? 위에 씹혀 붙여놓고. 아 잠깐만. 아
트위치 비자 비자 몽타 트위치다.
어, 매버리가 안 온다. 뭐지?
아 밀었다.
어디로?
로비 로비 로비. 으 못 잡았다.
오른쪽 계단.
Nice. 얘네 일 층으로.
사계 사계.
올라가.
가게 몽타.
사계 몽타니.
Bomb has been located by
가야 돼? 가줘야 돼?
나 아직 안 당겼거든.
프레시 가는 중. 몽타 내려갔다.
Nice 몽타 기절.
디퓨저 디퓨저. 사계 사계 올라간다.
사계 위에 사계 위에 사계 위에.
사계
일 층 사계 일 층.
원개 원개.
지하 원개.
카페로 돌 거야.
돌고 있어요 이쪽으로. A A A A문 A문.
아 내가 갈게.
집게문 집게문 집게문. 여기 집게에서 보면 바로 보여요. 집게에서 보면 바로 보임.
나 원개 쪽으로 민다잉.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.
아
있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고.
Smoke thank you.
예, 창 컨트롤 오면 얘기 좀.
중계 드론 올라와요. Nice.
중계 짤.
오사 오사.
이번에
오사 외부.
Op four has located a bomb.
뭐 하나 개피 창컨. 노크 개피야.
어디?
오사 죽었고. 디퓨저 외부 디퓨저 외부 디퓨저 외부. 디퓨저 여기 외부 있다.
중계 중계 중계.
이게 트위치.
로딩 중이에요 지금 트위치.
트위치 드론.
깼어, 하나 깼어.
어, 트위치 일 층. 아.
정참 해치 계속.
어, 하나 걸렸다.
아, 이럴 줄 알았다 이거.
오름.
하나 일 층 화장실에 있어요. 일 층, 일 층 화장실. 중계 주의해야지. 우리 팀이 현금 받을 수.
나 중계 보고 있어.
디피 아직 왜 보여?
오늘 덤바 짝짝 잡히는구만.
캠 아무것도 안 살아있어. 어, cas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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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ash.
어어어어 어, 깜짝아.
캐시래. 이거 다 반대편이라.
아,
어, 미라 경찰 봐줘야 돼.
공사장 제가 볼게요.
근데 어차피 경찰 이거 미라고 할 때문에.
어. 야, 중계 중계 중계.
중계 봐줘야 돼.
얘 외부로 나갔는데 외부로 나갔는데.
아, 창컨 하나, 창컨 하나 갔어. 창컨.
외부로 나와. 창문으로 나왔어 중계창?
네.
그거 버기야. 야, 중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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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계.
오, 이게 안
창 넘어오면 더 죽어.
벅 체육관 창문.
체육관은 안 보셔도 체육관 말고.
공사장 창 넘어오는 거 주의해.
왼쪽으로 지나갔어.
공사장 주의해.
fifteen seconds.
공사장.
아, ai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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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 미안. 아, nice. 내가 미안. 아, aim이 안 좋아서. 아, 이거 무조건 잡을 거였는데 aim 정확했는데.
반대 이 층에 하나.
카페 계단, 카페 계단. 카페 계단 핀가?
핑카다.
핑카 짤.
Op four last stop standing.
피 하나 컷.
나 이, 나 들켰네.
그 레이저 누구야? 누구였어?
나 레이저 안 달, 달고 있네, 달고 있네.
아마 대기 걸걸요?
보고 쏜 거 아니?
Increasing our defenses. You can worry less about grenades now.
Reloading, cover me.
우리 우리 대기 보는 사람이 없는데?
어디?
그 가운데 가운데 방.
아, 가운데 방 내가.
Op four eliminated.
좋은 지적이었어요.
아무도 안 보더라.
아, 웃겨가지고.
고창 방이 아니네.
그 뭐지? 그 뭐야, 서재 발키리 처음 붙었어요.
빼빼빼빼.
아, ping 찍혔네. 아. 핑 쳐보고 있어. 그리고 누워있어. 일 번 ping에.
아니 저거
두 명. 짝방.
아.
유원 유원.
뮤트 사이트에 반피야.
유원 안 죽었. 아, 죽었네.
One op four remaining.
Nice.
유나 나 ping할게.
뭐고 이거?
Op four eliminated.
뭐고 이거?
Friendly mission successful.
뭐야 방금? 뭐고 이거?
Let's see what we can see.
Last stop standing. Defuser is online and active.